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두가 기다려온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로 결혼식 직전에 장민호가 평생의 동반자이자 아내를 세상에 공개한 그 장면, 숨겨진 비밀이 드디어 밝혀지는 이 특별한 순간, 함께 두근거림을 느껴보시죠. 오늘 한국의 모든 언론과 팬들의 시선이 집중된 곳, 바로 장민호의 결혼식장에서 놀라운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이미 세심하고 낭만적으로 준비된 결혼식은 시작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모았지만 가장 큰 화제는 바로 장민호가 평생을 함께할 아내를 직접 공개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동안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던 신부의 존재는 수많은 추측을 낳았고 팬들과 하객들 사이에서는 호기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장민호가 무대에 올라 감사 인사를 전한 후 신부를 향해 따뜻한 시선을 보냈을 때 예식장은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내를 향해 지은 미소와 깊은 눈빛은 그 어떤 수식어보다 강렬했고 모든 이들에게 진심을 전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공식적으로 자신의 아내를 소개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연예인이 아닌 진정으로 장민호를 이해하고 사랑해주는 소박하면서도 따뜻한 여성. 그 순간 사람들은 참 장민호가 선택한 신부가 바로 그에게 가장 완벽히 어울리는 인생의 동반자임을 깨달았습니다. 결혼식은 화려하거나 과장된 모습이 아니라 두 사람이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진정한 사랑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장민호는 자신에게 눈에 띄는 여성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이 자신을 알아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을 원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선택은 단순히 신부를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평생 함께할 반려자를 찾았다는 증명이었습니다. 팬들에게 이 장면은 결코 잊지 못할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무대 위의 화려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남자이자 남편으로서의 장민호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냈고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에 뜨거운 사랑을 보냈습니다. 부모님의 눈가에 맺힌 눈물, 친구들의 미소, 팬들의 환호와 축복이 더해져 결혼식장은 따뜻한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민호와 아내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서약의 말을 나누던 순간은 단순히 결혼이라는 의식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삶을 약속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짧은 대화 속에는 서로를 향한 믿음과 평생을 함께하겠다는 다짐이 담겨 있었고 이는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날 장민호는 팬들에게 사랑이란 단지 화려한 무대나 로맨틱한 장면에서만 비롯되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랑은 진정한 이해, 깊은 연결, 그리고 진솔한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아내 공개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진정한 행복의 시작을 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순간은 장민호와 그의 아내에게는 물론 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 감동적인 공개는 사랑과 행복이 얼마나 위대한 힘을 지니고 있는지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